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많이 못 나와서 한번 찍으려고 해요. 오늘은 어, 식빵 토핑을 만들 건데요. 저번에 만들었는데 그때 너무 모양이 너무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다시 만들려고 했어요. 오늘 준비물은 천사점토하고 음, 저번과 똑같이 갈색 물감하고 황토색 물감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하고 커터칼, 그 다음에 파스텔 두 개를 준비해주세요. 근데 여기 이 파스텔을 어차피 갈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갈 거예요. 그래서 갈아놓는 게 더 좋고요. 네, 이 정도 필요해요. 먼저 천사점토를 적당한 만큼 뜯어주세요. 음, 지금 오랜만에 해가지고 식빵, 식빵 토핑은 이걸로 나중에 샌드위치를 만들 거라 약간 좀 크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크게 안 할 수도 있어요. 이 정도, 이 정도 뜯어주세요. 너무 많다 싶으면 잘라도 돼요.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주시고 이렇게 말아주세요. 그리고 저번에 했던 식빵, 식빵 토핑은 삭제할 거예요. 어, 한 이틀 뒤에 삭제할 거니까 이거 올리자마자 삭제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맨 처음 만들어서 생크림 그것도 그게 다 거의 지금 생크림 다 써가지고 한 번 더 만들 거예요. 자를 평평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걸 네모나게 만들 건데 제가 아까 만들었, 만들었었는데 네모나게 이게 실근나지 않을 것 같아서 약간 포송포송하게 만들려고 해요. 그냥 이렇게 통째로 그냥 네모나게 만들어도 돼요. 어, 제가 핀셋을 아직 안 사가지고 음.
아직 식빵 스틱들이 많은데 그게 좀 모양이 이상해서 나중에 좀 버릴 것 같아가지고 다시 만들려고 해요. 그리고 딸기 토핑을 저번에 올리려고 했는데 그 중간에 오빠가 들어와가지고 오빠가, 오빠, 오빠가 어디 가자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랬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아 맞다. 그리고 자도 필요해요. 자. 자도. 아, 잘해. 붓도 필요해요. 아, 정신이야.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 칼로 여기 저 여기 위에를 모양을 내기 위해서 떼려고 하는데 칼날이 너무 작아가지고요. 바로 할게요. 음, 그냥 예전처럼 한 번 더 자를게요. 음, 이 정도니까 이 정도 자르면 되겠네. 잘라주시고 이거는 이따가 다시 채색을 할 거예요. 이것도. 그리고 이거 위에를 여러분들 알다시피 딱 정중앙을, 정중앙을 해서 잘라주세요. 근데 이거를 제대로 안 말리시면 잘랐던 게 딱 벌어질 수가 있어가지고 조심해서 잘라야 돼요. 여기 너무 많이 자른 것 같아. 그리고 이걸 여기, 여기 양옆에도 잘라주시고 여기 밑, 밑에만 안 잘라주시면 돼요. 여기 어디 보고 말했냐? 여기, 여기, 여기 한 번 잘랐잖아요, 위에를. 그리고 여기를 자르고 그다음에 여기 면을 자르고 그다음에 아래면만 안 자르면 돼요. 네, 이번엔 되게 잘 잘랐어요. 여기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게를 딱 맞춰줘야 돼요. 여기 옆에도. 이렇게 초점이 안 맞춰지는데. 완전 흐릿하게 보이시겠다. 됐다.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 약간 갈색 파스텔을 준비하시고요. 이거를 네, 이렇게 파스텔을 어떤 색을 사용할 거냐면 맨 처음에는 일단 색깔을 보고 이제 이 황토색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갈색을 할 거예요. 음, 잠깐만요. 음, 어떤 붓인지 상관없지만 저는 붓을, 붓을 좀 그래가지고 이거를 묻혀주시고 네, 이렇게 묻혀주시고 이렇게 위에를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요, 저 이거 우유 식빵으로 해가지고 여기 색깔을 안 묻히는 거예요. 이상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laughs> 일부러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 대충 이렇게 색깔을 묻히시는데 약간 노란색 빛이 나네, 여기는. 이게 원래 진짜 진한데 음 이게 실제로는 진짜 황토 색깔이에요. 진짜 노, 이게 그냥 진짜 노란색으로 나오네. 음, 그리고 여기 면은 안 묻히시면 돼요. 근데 여기는 제가 모르고 여기를 약간 묻혀가지고 이렇게 묻혀줘가지고 그 다음에 이 색깔, 이 색깔 갈색깔을 묻혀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색깔을 이번엔 갈색을 묻히고요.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으흠. 네, 이렇게 되면 돼요. 근데 저는 이 바깥의 색깔, 이게 저는 이런 색깔을 싫어해가지고 이거보다 좀만 더 실감나게 하려고 할 거예요. 제가 진짜 오랜만에 만든 것 같아요.
지금 딸기 케이크는 다음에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음, 이게 몇 분이지? 뭐 벌써 팔 분이네. 네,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아, 아, 네. 지금 구 분이어가지고 제가 빨리 마무리를 할게요. 이것도 해야 되는데 이거는 다음, 다음, 다음 편에 할게요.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끝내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